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로 인하여 깨어졌던 다른 관계들도 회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관계의 본질이 하나님과의 관계이고 그 하나님과의 관계 정도에 따라 우리가 맺고 있는 다른 사회적 관계도 비례한다는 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기본적인 진리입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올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짐으로 인하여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피조 세계와의 관계도 다 끊어지게 되었고, 다시 오늘 우리 안에는 죄가 해결됨으로 죄가 종결됐습니다. 죄가 종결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우리가 맺고 있는 모든 사회적 관계도 더불어 회복된 것이 구원이다. 이 구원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생명을 속전으로 지불하셔서 우리가 속량을 얻었고 구속함을 받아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에서 일관되게 진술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이 하나님과 우리가 맺고 있는 사회적 관계의 회복을 누리고 그 회복을 보여주는 곳이 교회다. 그러니까 우리는 왜 교회에 나와야 되는지 분명하게 명확하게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교회 나오면서 그러니까 친목하기 위해 뭐 다른 목적으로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목적으로 그렇게 삼지는 않지만 또 신앙생활 잘하기 위해서 나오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러나 교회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정리가 되지 않으면 나오긴 나오는데 그 목적대로 교회 생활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이 없고 개념이 없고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그냥 교회 와서 친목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인간적인 모임, 우정 충만한 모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교회를 훼손하는 것이고 그 교회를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우리가 모욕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봐도 저는 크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우리가 맺고 있는 사회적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 또 그것을 교회 안에서 보여주고 또 실현하고 또 누리고 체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교회 생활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오늘 본문에 보면 자기가 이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성도 간의 연합과 일치를, 하나님과 우리 자신의 연합과 일치, 그 회복을 위해서 어떤 태도로 교회 생활을 했는가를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스스로 자신을 갇힌 자로 살아갔습니다. 1절에 보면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가 되지 않았으면 굳이 뭐 갇힐 필요가 없죠. 네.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시키기 위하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으로 편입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과 구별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차별하고 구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했던 사람이죠. 심지어 그가 예루살렘 사도들에게 감히 대들 수 없는 그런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식사 문제 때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구별하자 베드로에게 막 화내고 막 큰 소리치고 막 따지고 그렇게 하잖아요. 사실 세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에 굉장히 예민 반응을 보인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근데 그게 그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그 일로 인하여 스스로 갇힌 자가 되었다. 물론 이제 이 내용의 배경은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구금 상태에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그 배경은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왔을 때 그가 이방인 드로비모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 이게 조작된 건데 어쨌든 그 죄목을 덮어 씌웠잖아요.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미결수인 상태로 지금 오고 그 로마에서 지금 가택연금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 배경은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적용할 때는 우리도 교회 안에서 연합과 일치, 서로 하나 되고 진리 안에서 하나 되고 우정 충만한 교회가 아니라 성령 충만한 교회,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정의나 학벌이나 아니면은 뭐 친족 관계나 아니면은 뭐 오랫동안 교회 생활한 어떤 친밀한 관계 이런 것들로 연결된 게 아니라 교회는 반드시 서로 간에 그리스도로 연결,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라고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리스도로 연결되어 있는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게 하나 있어요. 바울처럼 스스로 갇히는 거예요. 스스로 갇히는 거예요. 스스로 갇힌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다. <coughs> 내가 할 수 있는 거 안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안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인간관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있고 우리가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예?
지연, 학연, 지연, 혈연, 이런 거에 우리가 다 쉽게 얽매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사로운 관계, 어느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우리가 여러분 교회 생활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감정을 내가 가둬버리는 거예요. 감정을. 내가 내 감정대로 말하고 싶고, 내 감정대로 행동하고 싶고, 그렇게 우리가 하고 싶잖아요. 인간관계 안에서. 근데 이거를 내가 내 감정을 감옥에 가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 감정대로 하고 싶은 대로 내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스스로 갇히는 거예요. 내 안에 다 욕망이 있고 욕심이 있잖아요. 그죠? 내 욕심 따라 내 욕망 따라 우리가 인간관계 맺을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인간관계 맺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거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나는 그리스도로 내 감정도 내 욕심도 그리고 어떤 내 유익도 그리고 사적인 관계도 이거 다 감옥에 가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사적인 관계에 연연하지 않는 거. 그건 교회 밖에서 하면 돼요. 우정 충만한 건 교회 밖에서 만나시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교회 안에서 우정 충만할 필요는 없어요. 교회 안은 성령 충만해야 되는 거예요. 그건 교회 밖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교회 안에서 우리의 모든 교회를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를 통하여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들을 스스로 가두어 버리고 스스로 묶어버리고 그렇게 통제하는, 그게 쉽지 않죠? 그게 마치 뭐와 같냐면 감옥에 갇히는 것과 같은 고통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우리 안에 그로 인하여 생겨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일들이 있어요. 때로는 사람 서운하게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이런 소리 우리가 듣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런 소리 들을 때도 있고, 내가 좀 손해봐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또 어떤 경우 오해를 또 받을 수도 있고, 쉽지 않습니다. 감옥에 갇힌다는 것 자체가 수치잖아요. 우리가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설사 그렇더라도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만물이 하나 되는 것이 복음이고 그게 구원이고, 그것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분명하게 바울이 복음으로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할 수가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왜 세우셨느냐? 관계 회복의 현장이 교회예요. 관계 회복의 현장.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되는 현장이 교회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면 굳이 뭐 교회 세우실 필요 없죠. 그래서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의 각 지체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잖아요. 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생명이고 살아있는 거잖아요. 교회는 그때 살아있는 거죠. 교회는 언제 살아있느냐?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각 성도가 그 몸을 이루는 지체로 온전하게 그 역할을 감당하고, 그것이 그 자기의 역할만을 감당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역할과 함께 조화를 이루고 함께 하나 될 때 그때 그 교회가 살아있다. 살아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럼 내가 이 교회를 살리기 위하여 내가 뭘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살아있는 교회를 죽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서서히 죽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게 우정 충만한 교회라니까요. 성령 충만한 교회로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교회. 우리가 관계 안에서 그리스도를 모퉁이돌로 연결되어 있을 때, 그건 어제도 말씀에 나와 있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거잖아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그렇게 성령 안에서 연결되어 있을 때 오늘 우리의 모든 관계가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으로 연결되고 희락, 기쁨으로 서로가 서로를 기뻐하는 기쁨으로 연결되는 거고, 서로가 서로 화평하는 거죠. 화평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 오래 참는 거예요. 오래 참음으로 연결되는 거고, 또 온유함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 자비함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고, 양선함으로 연결되는 거고, 절제로 연결되는 거, 충성, 서로에게 충성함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으려면 나를 감옥에 가둬둬야 되는 거죠. 나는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뭐 굳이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필요가 없고, 내가 참을 필요 없고, 내가 온유할 필요 없고, 내가 절제할 필요 없고, 내가 뭐 종이야? 내가 왜 충성해? 그럴 필요 없죠. 그러니까 그런 우리의 욕망을 가두어 버리는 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를 교회에서 가장 작은 자로 여기는 겁니다. 8절이죠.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자기가 교회에서 가장 작은 자보다 더 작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제일 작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제일 작다. 사도 바울이 교회에서 제일 작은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 그 교회 목회자인데.
사회적으로 보면 그렇지 않죠. 근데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장 작은 자로 여겼다는 거예요. 나를 가장 작은 자로. 나를 가장 작은 자로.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내가 가장 작은 자라고 하는 태도가 없으면 한 몸이 될 수 없다는 뜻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왜 그렇게 가장 작은 자로 있겠어요? 자기의 인격이 훌륭하고 자기의 성품이 훌륭하다는 걸 보여주고 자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도 있죠. 자기 자랑하기 위해서, 자기의 인격과 성품이 훌륭하다는 거 뽐내기 위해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내가 가장 작은 자가 되어 섬기지 않으면 교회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스스로 가장 작은 자의 자리에 내려가서 섬기는 거예요. 섬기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가 하신 일 아닙니까? 그리스도가 하늘 보좌 위에 앉으셔서 오늘 우리를 위하여 사역하실 수 있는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하나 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보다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사람으로 오시는 것도 한없이 한없이 하나님이 내려가신 건데 그걸 그냥 내려갔다라고 좋게 표현한 게 사실은 추락한 거예요. 추락한 거잖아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저 밑으로 추락하지 않으면 한 몸, 하나 될 수 없어요. 관계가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회복될 수 없어요. 사람으로 내려오시는 것도 엄청난 추락인데 그것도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으셨으니 하나님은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 한 밑 바닥까지 다 내려가신 거예요. 그 이유가 뭐죠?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를 화목해 하시려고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셨잖아요. 바울이 그리스도가 하신 그 사역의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또 죄인으로 십자가에 죽으실 정도로 그렇게 아주 작은 자로 오셨다면 그리스도가 그렇게 오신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여 평안 안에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이 엄청난 복을 주시기 위한 일을 하신 거라면 우리 또한 그 복음을 내가 받아들였고 그것을 믿는다면 당연히 나 또한 가장 작은 자로 내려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거죠. 사실 바울은 더 내려가죠. 디모데서를 쓸 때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더 내려갑니다. 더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내가 스스로 갇힌 자가 되고 내가 스스로 가장 작은 자가 되어야 교회 안에서 온전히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 한 언약 공동체, 그리고 한 새 사람을 교회가 이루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미 좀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성경에는 바울이 그렇게 하게 될 때 그렇게 했던 이유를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비밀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5절에 보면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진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자, 하나님께서 어떤 비밀을 사도 바울에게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 한 사람이 아니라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비밀을 성령 안에서 깨닫게 하신 건데, 이 비밀은 다른 세대, 사람의 아들들에게는 그 비밀이 허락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의 아들들, 성경에서 사람의 아들들이라는 표현은 복음을 받아들이기 이전의 사람들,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을 가르치는 부정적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부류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이 연합과 일치, 이 하나됨, 관계 회복의 비밀이 계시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들은 몰라요. 그들은 몰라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죄인과 하나님이 화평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경륜이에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가 모른다는 말이에요. 모른다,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것은 오직 성령으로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인데, 그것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에게만 알려지고 하나님이 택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에게만 알려졌냐? 그게 이제 바울이 그렇게 스스로 갇히고 낮아지게 된 두 번째 이유가 그 비밀 안에는 하나님의 기업에 대한 상속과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6절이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함께 상속 받을 일이 없는 사람들에게 굳이 이 비밀을 깨닫게 하실 리 없잖아요. 함께 지체가 되지 않을 사람들에게 굳이 이 비밀을 말씀하실 이유가 뭐가 있어요? 함께 약속에 참여하지 않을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 비밀을 깨닫게 하실 이유가 없죠. 그래서 모르는 거예요. 상속받지 못하고 지체가 되지 않고 약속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들은 몰라요. 왜? 노력한다고 성경 파고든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만 하나님이 성령 안에서 그들에게 그 비밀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상속받을 일 없고 지체될 일 없고 약속 상관없는 사람들은 그래서 몰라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연합과 일치 안에 있는 이 복음 안에 있는 놀라운 복을 깨닫게 됩니다. 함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이방인이 유대인과 함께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이방인이 유대인과 함께 한 지체가 되는 거예요. 이방인이 유대인처럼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그 비밀을 본 거예요. 그 비밀을. 엄청난 일이잖아요. 어떻게 이방인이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할 수 있는 상속자가 될 수 있습니까? 예. 어떻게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만 허락된 한 지체, 한 가족이 될 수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자들에게 주신 그 약속에 참여할 수 있어요? 이 엄청난 비밀을 바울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그 놀라운 상속, 그 놀라운 가족, 그 놀라운 약속이 있는데 그걸 보는데 그게 뻔히 자기 눈앞에 보이는데 우리가 그것을 내가 누리고 그것을 나누어 주고 그것을 풍성하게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삶이 내 눈앞에 보이는데 어떻게 스스로, 그거는 스스로 갇히는 게 억울한 게 아니고 바울에게는 기쁨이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를 로마 감옥에서 쓸 때 계속 기쁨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 거잖아요. 기쁨이에요. 내가 왜 갇혔냐? 왜 갇혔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상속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과 이 놀라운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는, 그리고 그것을 나누고 그것을 전하고 많은 이방인들을 그 안으로 편입시키는 이 엄청난 사역을 하다가 여기에 갇혔으니 내가 뭐 잘못해가지고 죄를 지어가지고 갇혔으면 수치스러운 것인데, 오늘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환난 당하는 것 때문에 너희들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라. 이거 영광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영광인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스스로 갇히고 우리가 스스로 가장 작은 자가 되는 건 영광이에요. 영광이에요. 그 비밀을 모르는 자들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감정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목적대로, 자기 이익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 풍성과 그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이 스스로 높아지고 자기를 주장하고 자기를 그 사람들 안에서 이렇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비밀을 모르니까. 그것이 영광인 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그거 왜 몰라요? 왜 몰라요? 머리가 나빠서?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 주지 않았기 때문에 몰라요. 내가 머리가 나빠서 모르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러면 머리가 좋아서 그거 깨닫는 거겠네요? 아니요. 하나님이 계시해 주시는 거예요. 그 비밀을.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감춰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엄청나지 않나요? 맞아요? 하나님이 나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성령 안에서 그 진리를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 네? 나는 그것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나는 잘 몰랐어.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의 그 은혜를 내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실제 진리로는 그렇게 되었는데 실제로는 그걸 못 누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실제로는. 진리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는데 실제 현실은 그걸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우리에게 엄청난 손해죠. 아니, 손해라고 사실은 표현하는 것도 부족해요. 부족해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거예요. 우리 영적 상태가. 얼마나 어두우면 하나님이 계속 계시하시는데 그걸 못 깨달아요. 얼마나 내 영이 어두우면, 얼마나 여러분 그 어둠의 장막에 쌓여 있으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가 알고 그 복음의 풍성함을 우리가 깨달아서 이 영광스러운 연합과 일치의 사역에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이유가 그 이유니까 그 사역에 우리가 충성할 수 있도록 우리도 바울처럼 스스로 갇힌 자가 되고 스스로 가장 낮은 자가 되는 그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통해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풍성한 이 선물을 더 많이 누리시고 더 많이 나누어주는 그 영광스러운 교회 생활 가운데 우리가 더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몸 공동체로 교회를 세우시고 그 한 몸을 실제로 이루는 연합의 현장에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생명의 풍성을 누리고 그것을 나누는 이 영광스러운 사역에 오늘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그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셔서 우리로 바울처럼 스스로 갇힌 자로, 스스로 가장 낮은 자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더 말씀하여 주시고 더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선명하게 하나님의 이 복음의 비밀과 신비를 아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